역술가와 개그맨 홍현희가 가수 장윤정의 황금사주에 감탄했습니다. 지난 19일 방송된 JTBC 해방타운에는 장윤정과 홍현희가 자신의 사주를 확인했습니다. 역술가는 장윤정의 사주를 보며 대운을 예고했는데요. 장윤정은 일복이 많은 사주였습니다. 타고난 건데요. 여기에 역마살이 있어 곳곳을 돌아다니며 일을 하게 된다고 했죠. 홍현희는 행사의 여왕 장윤정의 면모가 사주에도 드러난 거냐고 놀랐는데요. 그는 앞으로 20년은 운이 괜찮은 거냐라고 물었죠. 역술가는 아니다. 20년 아니고 40년이다라고 정정했죠. 홍현희는 아이씨라고 짜증을 내며 일어났는데요. 부러움을 드러낸 거죠. 모자란 게 없는 사주였기 때문인데요. 결국 장윤정 사주에 없는 게 뭐냐라고 물었습니다. 역술가의 대답은요. 역술가는 이혼수가 안 보인다라고 유일하게 없다고 말했죠. 모두 웃음이 터졌는데요. 장윤정은 저는 끝까지 갈 예정이다. 결혼도 일이다라고 인정했죠. 홍현희는 이혼이 없다. 이건 특종이다라고 오늘 인정했는데요. 이어 아들 연우와 딸 하영이의 사주도 확인했습니다. 역술가는 연우와 하영이의 사주를 확인했는데요. 역시나 나쁠 게 없었죠. 그런 가운데 하영이의 사주가 장윤정과 떨어질 수 없다고 설명했는데요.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는 것. 홍현희는 하영이가 태어남으로 인해 윤정 언니가 더 잘 된 거냐라고 물었는데요. 역술가는 그렇다고 인정했습니다. 모두가 부러운 눈길을 보냈는데요. 해당 장면 영상으로 확인해보시죠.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영상 출처 등호 JTBC 해방타운 닫는 호라살과로.